저희는 채팅 서비스가 그 서비스의 굉장히 코어한 부분이어서 반드시 필요한 부분이었는데, 그 초기 이제 저희가 엠브이피 이후에 필요한 채팅 서비스를 좀 빠르게 이제 도입해서 유저한테 이제 편의 기능을 제공할 수 있어서 좋았고요. 특히 아직 저희는 그 초기 팀이어서 팀 규모가 크지 않은데 초기 팀한테는 개발 리소스를 줄이면서 빠르게 도입해서 뭔가 효율적으로 그 서비스를 뭔가 도입하고 이제 유저들한테 제공할 수 있어서 그런 의미에서 좀 의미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 SaaS 서비스를 쓰는 이유는 다 비슷할 것 같은데요. 어, 효율화 때문이라고 생각하고요. 직접 내재화해서 그거를 우리가 직접 개발하고 쓰는 것보다 좀 더 비용 효율적이고 어, 효과적으로 이제 그 서비스를 사용할 수 있는 점이 이제 SaaS 서비스를 쓰는 이유라고 생각하고요. 실제로 저희도 직접 개발하는 것보다는 비용적으로 서비스를 쓰는 것이 이점이 있다고 판단해서 어, 사용하고 있고 거의 지금 삼 년째 쓰고 있어서 아마 같은 이유로 추천할 것 같습니다. 저희도 삼 년 동안 굉장히 많이 성장했는데 성장하면서 어, 굉장히 그 새롭게 필요한 기능들이 좀 많았어요. 그래서 어, 센드버드도 조금 사업이 성장하면서 계속 같이 쓸 수 있는 서비스로 좀 필요한 기능들이나 이런 것들을 빠르게 대응해 주시고 서포트를 해 주시면서 그런 초기 서비스들이 성장하면서도 계속 파트너로 같이 성장할 수 있게 어, 다양한 피처적인 것들 혹은 또 가격적인 것들을 같이 스테이지에 맞게 제안해 주심으로써 뭔가 계속 파트너십을 유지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긴 합니다.